삼성전자 오월 육일 수요일 주가 전망입니다. 오늘 코스피는 천구백 선이 무너져 천팔백구십오로 마감했고 삼성전자 또한 삼 퍼센트 하락한 사만 팔천오백 원에 장을 마감하였습니다. 오늘 주요 기사로는 개인들 코스피 역대 최대 순매수라는 기사가 있습니다. 개인 투자자들이 오늘 유가증권시장에서 역대 최대인 일조 칠천억 원어치를 순매수했습니다. 한국거래소에 따르면 오늘 개인은 유가증권시장에서 일조 육천구백칠십팔억 원어치를 사들이며 천구백구십구 년 집계가 시작된 뒤 하루 단위로는 가장 많은 순매수를 기록했습니다. 반면 외국인은 구천사백억 원, 기관은 팔천억 원가량 매도 우위를 보이며 지수를 끌어내렸습니다. 최근 써니스탁에서 줄곧 예상한 대로 일봉 이십 선을 무너뜨리고 본격 하락을 선언한 날이 되었는데요. 여기서 어제 올린 써니스탁의 영상 내용을 잠시 들어보시겠습니다. 저가는 지난주 종가 대비 삼 퍼센트대 하락한 사만 팔천오백 원, 그리고 종가는 사만 팔천칠백 원으로 가정해 봤습니다. 아, 이렇게 예상한 일봉의 모습이 나온다면 이것은 일봉 이십 선을 깨고 내려오는 것으로서 추세 하락 가능성이 높습니다. 오늘 삼성전자의 예상 주가를 저가 사만 팔천오백 원, 종가 사만 팔천칠백 원으로 예상했는데 저가를 정확히 금액까지 적중시켰습니다. 이것은 물론 미국 지수 선물이 지난주 후반과 오늘 아침장 전에 급락함으로써 나온 결과인데 써니스탁에서는 이런 결과를 미리 지난주부터 줄곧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 그렇다면 향후 삼성전자의 주가는 어떻게 될 것인가? 여기서 흔히 말하는 오월 주가 하락설에 대해서 잠깐 언급해 보겠습니다. 현재 오월 비관론에 대해서 말들이 많은데 상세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아시아경제의 기사입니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확산으로 지난 삼월 속락했던 증시는 이후 한 달여간 가파른 반등을 보였다. 향후 시장의 초점은 지속 상승 여부에 있다. 증권가에서는 오월에는 주식을 팔아라 라는 증시 격언을 떠올리며 매년 오월마다 약세를 보이는 증시가 올해도 되풀이될지 주목하고 있다. 코스피가 단숨에 천구백오십 선까지 도달한 만큼 단기 변동성 확대 가능성을 열어놓을 필요가 있다는 게 중론이다. 국내 증시는 휴장이었던 지난주 목요일과 금요일 글로벌 증시에서는 안전자산 선호도가 소폭 높아졌다. 실적 전망이 불투명한 상황에서 투자 심리는 지수 방향성의 핵심 변수이기 때문에 지수 급등세보다 지수 횡보세가 유력한 상황이다. 이는 패시브 위주의 수급 유입에서 개별 종목 장세 가능성 전환을 야기한다. 아, 또 다른 기사는 또 다른 내용은 실적 개선 종목군의 숫자가 적어 해당 종목군의 프리미엄이 형성될 가능성이 있다. 최근 일 개년 연간 실적 상향 종목 수는 코스피 기준으로 구십일 개이지만 현재는 오십 개 수준으로, 이는 실적이 가장 중요한 변수인 시기에 현재 소수의 실적 상향 종목에 대해서는 관심이 집중될 것으로 전망된다. 코로나십구로 인한 반세계화가 확산되고 특히 각국의 무역분쟁 우려가 확산될 가능성이 높아진 가운데 트럼프가 기름을 끼얹었다. 아, 트럼프는 코로나십구가 중국의 우한 바이러스 연구실에서 발원됐다는 증거를 봤다고 발표했다. 그동안 음모론이 지속되고 있는 가운데 나온 트럼프의 발언은 미국과 중국 간 정치적인 마찰을 불러일으킨다. 향후 미중 무역 분쟁이 더욱 격화될 수 있음을 보여준다. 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경제 재개 및 코로나 십구 치료제에 대한 기대로 한동안 상승 요인에 주목해왔던 미 증시가 사월 삼십일 이후 악재성 재료에도 반응을 보이기 시작했다는 점, 향후 호재성 재료보다는 악재성 재료에 더 민감한 반응을 보일 것으로 예상되고 있어 변동성 확대는 불가피해질 것으로 전망된다.
여기서 오월 비관론과 관련해 다시 한번 써니스탁의 지난 분석 내용을 들어보시겠습니다. 향후 삼성전자의 움직임을 가정해 본다면 대략 삼 일 정도 일봉 오선과 이십선 주변에서 주가를 형성한 후 다음 주 초중반에 이십선을 하향 돌파할 가능성을 가정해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삼성전자의 월봉 움직임을 시뮬레이션 해보겠습니다. 다음 달 삼성전자는 전저점을 하회하는 움직임이 나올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 이미 써니스탁에서는 십여일 전에 삼성전자 주가가 일봉 이십선 이하로 밀릴 것을 가정하고 예상해 드린 바 있습니다. 많은 이들이 오만 원을 넘어서 추가 상승으로 육만 원을 간다고 할 때 일봉 이십선 아래로 밀려서 전저점을 향해 하락할 가능성을 미리 언급해 드린 바 있습니다. 최근 며칠간의 써니스탁의 분석 내용은 현 주가 흐름과 정확히 일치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주식 매매를 할 때 특히 삼성전자처럼 코스피 비중이 큰 핵심 종목을 매매할 때는 전체적인 주가 흐름을 이해하는 것이 매우 중요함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 현 시점에서 정말로 지난 전저점을 향해 갈 것인가를 천천히 분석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먼저 오월 육일 수요일장 시뮬레이션입니다. 수요일장은 시가가 오늘장보다 약간 아래인 사만 팔천오백 원 정도에서 시작한다고 가정하고 고가는 사만 팔천구백 원, 저가는 사만 칠천구백 원까지 추가 하락 후 약간의 반등이 나와서 종가는 사만 팔천칠백 원으로 이와 같이 교수형 양봉을 가정해 봤습니다. 여기서 하루를 더 시뮬레이션 한다면 이와 같이 목요일은 사만 칠천오백 원 부근까지의 추가 하락을 가정해 봤습니다. 이는 수, 목, 양일간 약간의 반등이 나온다 하더라도 결국은 추가 하락할 가능성이 높다는 가정입니다. 이러한 흐름이 나올 경우 이번 주에 한해서 금요일에 저점이 나올 가능성 또한 높다고 분석됩니다. 현재 모습에서 삼성전자는 반등을 노릴 타이밍이 아니며 과연 어디까지 하락할 것인가를 분석하는 것이 올바른 분석법입니다. 써니스탁에서는 이번 저점이 어디서 나올지, 그리고 다음 반등이 나올 시점은 어디일지 계속해서 분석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